안녕하세요. 나나입니다. 네, 오늘 2차 가마 나왔고요. 구정특집 2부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배경음악을 먼저 넣고 지금 이제 더빙을 하는데요. 왠지 오늘은 그 음악을 먼저 들으면서 해보니까 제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음악 감상함으로 음악 감상하면서 이 화분을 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말을 많이 아끼겠습니다. <laughs> 네. 블루하고 이제 목련분을 블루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근데 블루 유약의 흐름이 아주 정말 신기하게 나온 게, 지금 꽃 있는 배경이 이제 밤 배경으로 저는 아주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뒤 부분 돌아가서 보니까 그 청아한 그 달밤, <laughs> 예, 청아한, 네, 그래서 다시 한번 뒷부분으로 한번 돌려볼게요. 예, 청아한 달밤에 그 피어있는 그것도 일반 우리 그냥 인근 이런 가까운 곳이 아닌 아주 심산유곡 같아요. <laughs> 심산유곡의 그 달밤이 배경으로 저는 보여집니다. 유약의 흐름이 그렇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예, 이거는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흐름이, 여기 보세요. 아주 달이 비치고 구름이 언뜻 언뜻 비치면서 휘영청 달 밝은 밤, 구름이 지나가는 그런 달밤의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감상을 해보고 싶습니다. 예, 달밤에 피어있는 목련꽃. 네. <laughs> 네, 좋아요. <laughs> 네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제가 그 줄리엔 로즈라고 마지막에 제가 채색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유약을 좀 입혀주세요 하고 보냈던 건데 잘 표현이 됐습니다. 여기 그 꽃잎사귀에 그린 계열하고 옐로우 그린 계열로 이렇게 했는데 색이 조금 더 엷어졌어요. 그런데 배색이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얘는 이제 좀 적은 사이즈예요. 그냥 기본. 얘하고 납작분을 제가 시리즈로 했거든요. 얘보다 좀 더 큰 거, 또 완전 대분 이렇게 했었는데, 얘는 좀 적은 거 이번에 꽂았고 다음 가마에 나올란가 봐요. 지금 또 오늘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제3차 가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얘는 지금 3종 세트로 해가지고 제일 적은 분으로 나왔어요. 예, 얘도 좀 블루 유약으로 해서 언뜻언뜻 보이는 블루색이 잘 나왔습니다. 사각분 그냥 감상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 말을 아낄게요. <laughs> 네, 블루 유약의 묘미가 잘 나왔습니다. 네, 크기는 거의 같아요. 이 사각분의 크기는 거의 같은 크기고요. 조금 위쪽이 약간 벌어진 형이 있어요. 그거는 제가 크기, 넓이를 좀 넓게 달라 하신 분이 계셔서 조금 벌려서 이렇게 했는데 크기는 거의 같습니다.
네, 얘가 조금 위쪽이 넓어요. 약간 V라인이고요. V라인으로 해서 위쪽이 조금 넓게 나왔어요. 얘는. 예, 그러니까 넓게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이렇게 빼봤습니다. 유약의 흐름이 너무 멋있네요. 그쵸? 빛내림 같아. 아, 진짜 이뻐요. <laughs> 네, 음악하고 들으니까 좋으시죠? <laughs> 예, 이제 돌화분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돌 화분을 만들어 놓고 검은색 화장토를 살짝 덮였는데 검은색의 그 화장토 비중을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굉장히 검게 나오네요. 검은색 화장토가 엄청 검은, 진한 검은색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, 또 중간중간 붉은색 빛, 이거는 뭐냐면은 제가 철을 조금씩 조금씩 묻혔어요. 그래서 이 철은 그 산화던 퇴적이 된 그 바위가 산화가 돼가지고 약간 그 붉은색 흐르는 거, 그걸 표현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얘는 제가 코끼리 같다 그랬잖아요. 예, 코끼리 같다 했는데 이제 또 구워놓으니까 이렇게 분위기가 다르죠. 지금도 코끼리 같이 코가 쭉 나왔긴 했고요. 얘도 제가 그 산화, 그 철을 좀씩 묻혔어요. 그리고 철만 묻히고 얘는 검은색 화장토를 하지 않았었고요. 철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 색화장토를 조금씩 입혔었는데 이렇게 또 표현이 됐네요. 그러니까 돌화분에는 이렇게 조금 제가 좀 산화된 오래된 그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는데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런 경우는 제가 아무 어떤 거를 하지 않았는데 유약 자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왔어요. 예, 유약 자체가 이렇게 그 자연석이 한 가지 색만 아니잖아요. 여러 가지가 이렇게 색이 혼합되면서 퇴적이 되면서 그 퇴적된 층에 따라서 또 이제 그게 돌이 바위가 되고 돌이 된 거잖아요. 예, 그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. 이거는 제가 이제 그 약간 거칠은 느낌을 내면서 이 가루로 이게 이제 그 샤모트를 발라봤는데 샤모트 가루가 좀 너무 고와가지고 어떤 표현을 하고 싶었냐면은 이거 꽃가루 아니면 별빛 뭐 그런 걸 표현을 했는데 은하수 같아. 지금 해보니까 밤하늘의 은하수라고 표현을 하면은 더 맞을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이거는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. 지금 상태는 이제 유약으로 한번 코팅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 가루는 떨어지지 않습니다. 떨어질까 봐서 혹시 염려하실 분들 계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가루는 떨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사각이라도 약간 위로 V라인이에요. V라인, A라인이 아니고 V라인. 예, 위로 위가 좀 높고 밑으로 약간 좁은 거. 이거 반대로 뒤집으면 이제 A라인이 되겠죠? 근데 V라인으로 뺀 거고요. 약간 앤틱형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. 네, 그래서 이제 얘도 유약 흙에 따라서 또 이렇게 많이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마치 여기다 다른 흙을 붙인 것처럼 그렇게 느낌이 나죠. 그 다음에 이제 유약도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또 자연스러운 연출이 나오기도 하네요. 예, 하여튼 유약의 한계는 끝이 없고요. <laughs> 그냥 바라고 기대하고 설레고 그런 거. <laughs> 그리고 꾸준히 본인이 어떤 유약을 대해서 이제 자기 유약법을 만들려면은 연습하는 것밖에 없어요. 예, 그건 무슨 유약이에요? 어떤 거 썼어요? 하고 그거는 물어보는 건 실례예요.
예, 제가 또 알 수도 없을 뿐더러 <laughs> 예, 얘도 빈티지하게 잘 나왔어요. 역시나 그냥 꽃도 같은 혼합토로 해서 그냥 곱게 만들려고 하지 않고 그냥 거친 느낌이 나면서 빈티지하게 빼려고 그냥 툭 갖다 붙여놨는데 잘 나왔고, 이거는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긁어줬어요. 심심치 않게. 예, 그리고 군데군데 알갱이 흙이 보이면서 재밌네요. 이건 아담 사이즈로 중분 정도? 중분보다 조금 적다고 할 수도 있고, 중분이라고 만들 때는 만들었는데요. 좀 굽고 나면 줄어요. 예, 그렇게 아시면 될 거예요. 이건 소녀상 이제 이렇게 했던 게 연하게 제가 지난번에 보라색을 칠했는데 <laughs> 진한 빨강이 나와가지고 이 바탕색을 연하게 한다고 또 했는데 화장토라 또 이렇게 연하게 나오긴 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했던 만큼 조금 더 진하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걸. 하지만 깔끔한 맛도 있네요. <clears throat> 소녀상 꽃 표현은 잘 된 것 같고요. 예, 이거는 크기가 조금 적은데 어느 분이 이거 선물을 하신다고 하셔서 이제 갈 거예요. 선물 받을 분에게. <laughs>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네. 소녀상 그림이 연하게 그냥 표현이 잘 돼 있네요. 제가 그리면 문외한인데 <laughs> 예, 얘를 이제 바구니형, 예, 만들면서 제가 얘도 검은색 화장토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번 살짝 흩뿌리듯이 했는데 진하게 나왔어요. 검은색 화장토 진하게 나왔는데 이 흙 자체가 혼합토니까 혼합토하고 같이 합해지면서 매치는 잘 됐어요. 그리고 이걸 두 개를 만들었는데 두 개 다 주문을 받고 제가 제작을 만들었거든요. 근데 제가 왜냐면 이제 왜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이 가방 끈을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넓게 길게 묶었잖아요. 그래서 맨 처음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반대쪽에서 이렇게 짧게 짧게 건너서 뗐던 거는 만들었는데 파손이 됐어요. 예, 파손이 되고 이건 먼저 만든 거고, 두 번째 만든 거는 예, 얘도 생각하고 좀 다르게 나왔지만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예쁜 빨강으로 나왔어요. <laughs> 예, 음영을 표시해줬는데 그것도 그런 대로 살아있고요. 괜찮아요. 화분 하나쯤은 이렇게 화려한 거, 밝은 톤으로 하나쯤 있어도 괜찮았기 때문에 여기서 남은 애들은 다 제 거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확보해놨다 생각하면 마음이 벌써 풍성하잖아요. <laughs> 네, 얘는 이제, 얘 설명 좀 해드릴게요. 얘 이렇게 name tag을 제가 제 직인을 name tag으로 이렇게 형상화해서 만들었어요. 나나아트를 이렇게 name tag으로 해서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서 해놨답니다. 이것도 조금 멋스러워요. 그리고 이 허리에는 아래 하반부하고 경계선에다가 까베기를 해가지고 중간중간 링을 만들었어요. 까베기가 이제 잘 터지기 때문에 이 동글동글한 링을 만들어 가지고 고정을 시켜줬는데, 여기가 지금 검은색 유약이 내려와 있다 보니까 사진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요. 실물을 보면 굉장히 이뻐요. 매력 있고. <laughs> 예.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제가 마구잡이로 막 바탕색을 <laughs> 그냥 마음껏 놀았어요. <laughs> 붓을 가지고. <laughs> <clears throat> 제가 목이 좀 잠기네요. 붓을 가지고 마음껏 놀았는데 막 폭풍우가 목 치기 전에 폭풍 전야의 그 어떤 하늘 같아요. <laughs> 예, 딱 느낌이 이거는 폭풍 전야 하늘 같아. 먹구름 일고 사이로 햇빛이 조금씩 보이고 그런 폭풍 전야. <laughs> 예, 이 목련이 과연 <laughs> 유지가 될까요? <laughs> 예, 폭풍 전야처럼 그런 느낌이 들면서 얘도 주인 없으면 내 거. <laughs> 예. <laughs> 예. 기대를 했는데 <laughs> 앞모습 잘 나왔어요. 까만 눈 오는 밤이에요. 눈 오는 밤인데 동화스럽게 잘 나왔고요. 흐름이 좀 있고 눈폭탄을 맞았어요. 여기는. <laughs> 눈폭탄을 맞았고, 야, 이게 까만색 색유약이 이렇게 진하구나. 밤 표현은 잘 된 것 같아요. 잘 됐고, 앞부분 전반부 마음에 듭니다. 동화스럽게 무슨 <laughs> 작품 같다. 근데 마음에 들어요, 그냥. 이것도 내 거.
네, 이 카라 꽃분은 좀 깔끔하게 좀 밝은 톤으로 이렇게 뿌리기 기법으로 해서 유약을 한번 했습니다. 기본 바탕은 색 화장토로 색 화장토에 연한 색을 해서 이제 한번 발라줬고요. 그 다음에 굽고 나서 초벌하고 나서 스프레이 기법으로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면서 그라데이션을 좀 줬어요. 근데 이거는 색이 엷은 색이다 보니까 카메라로 다 표현이 안 돼서 그냥 좀 멀겋게 보이지만 실물 보면은 굉장히 그라데이션 표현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 꽃을 살리기 위해서 아랫부분에 조금 포인트로 더 진하게 스프레이 해줬고요. 이렇게 그 앞뒤로 돌아가면서 약간 색을 넣어서 표현을 잘 됐습니다. 실물이 훨씬 더 이뻐요. 네, 실물이 훨씬 더 이쁘고 얘도 같은 기법으로 스프레이 기법으로 이렇게 했는데요. 얘는 그린 계열로 그린 유약으로 이렇게 뿌렸습니다. 얘도 세련된 느낌으로 잘 나왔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영상 2탄 다 이제 마무리 돼 가고요. 이제 또 한 가마가 지금 구워지고 있어요. 세 가마 이제 1, 2, 3부 총 해서 모아서 밴드에서 올리면서 나눔 6분께 이제 드리려고 합니다. 일자 3분께 드릴 거는 확보가 됐고요. 잠깐 소개해 드릴까요? 네, 끝부분에 가서 제가 3분께 드릴 거 먼저 선정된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이번에 나눔에 일자 3개는 확보했어요. 이렇게.
이렇게 확보했고, 얘 영보는 진짜 세련되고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크기도 좋고요. 예, 이렇게 세 아이 나눔분 나갈 겁니다. 나나아트 밴드 수제화분, 나나아트 수제화분 밴드에서 이렇게 6분에게 구정 특집으로 해서 6분에게 나눔을 해드리고 예정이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